이 이야기는 병원에서 절대 꺼내지 않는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이것으로 막대한 돈을 벌어왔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최영희입니다. 올해 88살 내분비내과와 영양의학을 전공했고 35년간 당뇨와 대사질환 환자 곁을 지켰습니다. 대학병원 외래에서 시작해 보건소 당뇨교실, 요양병원 회진까지 걸으며 저는 한 가지 진실을 목격했습니다. 병을 키우는 건 무지가 아니라 잘못된 상식이라는 것. 특히 과일에 관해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과일은 몸에 좋다는 말 한마디가 수많은 어르신의 혈당을 망가뜨리고 과일은 당뇨의 독이라는 극단적 공포가 또 다른 영양 결핍을 불렀습니다. 오늘 제가 60대 이후 과일 사용법을 낱낱이 풀어드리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정확히 알면 두려움이 사라지고 두려움이 사라지면 실천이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저는 그 시작점에 서고 싶습니다. 이 이야기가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응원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어디서 보고 계신가요? 병실인가요? 안방인가요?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댓글로 친절히 도와드리겠습니다. 작년 가을 제 외래에 71살 환자분이 오셨습니다. 당화혈색소가 석 달 만에 8.2에서 9.4로 치솟았고 체중은 4kg 늘었습니다. 약은 잘 드셨다고 하셨죠. 식사일지를 펼쳐보니 아침 바나나 2개, 점심 후 샤인머스켓 한 송이, 저녁 수박 한 접시가 매일 반복되었습니다. 선생님, 과일은 자연 음식이잖아요. 설탕보다 나을 거 아니에요? 그분의 눈빛에는 억울함이 가득했습니다. 저는 그날 이 영상을 만들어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과일은 죄가 없습니다. 다만 우리가 사용법을 몰랐을 뿐입니다. 왜 60대부터 과일이 무기가 되는 걸까요? 60대를 넘으면 우리 몸은 세 가지 결정적 변화를 겪습니다. 첫째, 췌장 베타세포의 인슐린 분비능이 평균 30% 이상 감소합니다. 대한당뇨병학회 2023년 진료 지침에 따르면 나이 자체가 독립적 당뇨 위험인자입니다. 둘째, 근육량 감소로 당 저장고가 줄어듭니다. 근육은 혈당의 최대 소비처인데 근감소증이 오면 같은 양의 당도 혈중에 오래 머뭅니다. 셋째, 신장 기능이 연간 1%씩 자연 감소하며 고칼륨혈증 위험이 커집니다.
이 세 가지가 합쳐지면 젊을 때 문제 없던 과일이 갑자기 혈당 폭탄으로 돌변합니다. 국제학술지 다이어베티스 케어 2024년 연구를 보면 65세 이상 당뇨 환자에서 과일 섭취량과 혈당 변동성의 상관관계가 명확히 나타났습니다. 특히 액상과당이 많은 가공 과일과 고당도 과일을 공복에 섭취했을 때 식후 2시간 혈당이 200을 넘는 비율이 30% 이상이었습니다. 반대로 저당 고섬유 과일을 식사와 함께 적정량 섭취한 군에서는 혈당 곡선이 완만했고 장기 추적 시 심혈관 사건 발생률도 낮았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과일이 위험하고 어떤 과일이 보호막이 될까요? 오늘 우리는 명확히 구분하겠습니다. 혹시 과일 먹고 나서 1시간쯤 지나면 갑자기 나른해지거나 집중력이 떨어진 경험 있으신가요? 그게 바로 급격한 혈당 상승 후 인슐린 과다 분비로 인한 반응성 저혈당 전조입니다. 오늘부터 과일 섭취 후 정확히 1시간 뒤 혈당을 재보세요. 일주일만 기록하면 여러분만의 안전 과일 목록이 완성됩니다. 목표는 140 미만입니다. 당뇨면 과일 금지는 틀렸습니다. 미국 당뇨병학회도 통과일을 권장합니다. 다만 종류, 양, 타이밍이 핵심입니다. 여러분, 이제 구체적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먼저 피해야 할 과일부터 정확히 알아야 선택할 수 있는 과일의 가치가 보입니다. 치명적 과일 4가지를 알려드리지요. 당신의 혈관을 위협하는 달콤한 적들입니다. 첫째, 말린 과일 전체 곶감, 건포도, 대추야자, 망고 말린 것 모두 포함됩니다. 수분이 빠지면서 당 농도가 평균 4배에서 6배까지 높아집니다. 곶감 1개의 당질은 생감 3개 분량과 맞먹습니다. 게다가 끈적한 식감 때문에 치아에 오래 붙어 충치와 치주염을 유발하고 탄닌 성분이 위산과 결합해 위석을 만들 위험이 있습니다. 특히 위절제술을 받으신 분, 당뇨성 위마비가 있는 분에게는 응급실 직행 티켓입니다. 실제로 대한소화기학회 증례 보고에서 곶감 섭취 후 위석으로 내시경 치료받은 환자 중 절반 이상이 60대 이상이었습니다. 둘째, 모든 과일 주스와 시판 스무디입니다. 착즙 과정에서 섬유질은 걸러지고 당만 농축됩니다. 오렌지 한 개를 먹으면 15분 걸리지만 주스는 3분 안에 들어갑니다.
흡수 속도가 빨라지면 췌장은 급히 인슐린을 쏟아내고 이것이 반복되면 인슐린 저항성이 심해집니다. 영국 의학저널 2013년 대규모 연구에서 주스 하루 한 컵을 통과일로 바꾸자 당뇨 발병 위험이 7% 감소했습니다. 수치로 증명된 사실입니다. 셋째, 바나나 과다 섭취입니다. 바나나 자체가 독은 아닙니다. 다만 중간 크기 한 개에 당질이 약 27g, 칼륨이 400mg 이상 들어 있습니다. 만성 콩팥병 3기 이상이거나 칼륨 배설 능력이 떨어진 분이 하루 2개 이상 드시면 고칼륨 혈증으로 부정맥 위험이 커집니다. 또한 당지수가 중간에서 높은 편이라 공복에 2개를 연달아 먹으면 혈당이 급등합니다. 넷째, 당도 높은 제철 과일의 무분별한 대량 섭취. 샤인머스켓, 수박, 참외가 대표적입니다. 여름 수박 한 접시가 500g을 넘기 쉽고 샤인머스켓은 알이 크고 달아서 한 송이면 당질 60g을 훌쩍 넘깁니다. 이는 밥 한 공기보다 많습니다. 문제는 과일이니까 괜찮겠지라는 방심입니다. 당은 당입니다. 출처가 과일이든 밥이든 과하면 혈당을 올립니다. 혹시 명절 후 건강검진에서 혈당이 갑자기 오른 적 있으신가요? 곶감, 대추, 과일 선물 세트를 매일 드셨다면 그게 원인일 수 있습니다. 말린 과일은 간식이 아니라 약처럼 다루세요. 식후에 한두 개, 물 한 컵과 함께 일주일에 2회 이하. 주스는 아예 사지 마세요. 대신 믹서기에 통과일 반 개, 채소, 무가당 두유로 직접 갈아 드세요. 바나나는 작은 것 한 개, 식사 직후에만. 수박과 포도는 미리 접시에 한 컵 분량만 덜어놓고 나머지는 즉시 냉장고로. 천연 과당은 안전하다는 말 반만 맞습니다. 과당도 간에서 중성지방으로 전환되고 과하면 지방간과 인슐린 저항성을 부릅니다. 자연스럽다고 무제한은 아닙니다. 이제 반대편을 보겠습니다. 어떤 과일이 여러분의 혈관을 지키고 뇌를 보호할까요? 답은 생각보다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기적의 과일 4가지 있습니다. 뇌졸중과 당뇨를 동시에 막는 자연의 방패이지요. 첫째, 베리류 블루베리, 라즈베리, 딸기입니다. 안토시아닌과 폴리페놀이 풍부해 혈관 내피세포를 보호하고 염증을 줄입니다. 하버드 공중보건대학원 3개 코호트 통합 분석에서 베리류를 주 3회 이상 섭취한 군은 당뇨 발병률이 유의하게 낮았습니다. 당지수도 낮고 섬유질은 높아서 혈당 상승이 완만합니다. 특히 블루베리는 인지기능 개선 연구에서도 긍정적 결과가 반복 보고되고 있습니다.
둘째, 사과와 배입니다. 수용성 섬유질인 펙틴이 당 흡수를 늦추고 케르세틴 같은 플라보노이드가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중간 크기 사과 한 개는 약 100kcal, 당질 25g 정도로 적당하며 껍질에 영양소가 집중되어 있어 껍질째 먹는 게 핵심입니다. 대규모 역학 연구에서 사과를 하루 한 개 이상 먹는 사람은 전혀 먹지 않는 사람보다 심혈관 질환 위험이 20% 가까이 낮았습니다. 셋째, 토마토입니다. 라이코펜이 핵심 성분으로 강력한 항산화제입니다. 핀란드 연구진이 1000명 이상을 12년간 추적한 결과 혈중 라이코펜 농도가 높은 군에서 뇌졸중 발생률이 55% 낮았습니다. 토마토는 당질이 매우 낮아 중간 크기 2개를 먹어도 당질은 10g 이하입니다. 익히거나 기름과 함께 먹으면 라이코펜 흡수율이 두세 배 높아집니다. 넷째, 아보카도입니다. 당질이 거의 없고 단일 불포화지방산이 풍부해 좋은 콜레스테롤을 높이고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춥니다. 포만감이 오래 지속되어 과식을 막아주고 혈당 곡선을 평탄하게 만듭니다. 다만 칼로리가 높으니 반 개 정도가 적정량입니다. 샐러드, 샌드위치, 달걀 요리와 조합하면 훌륭한 식사가 됩니다. 아침에 사과 한 개 드시고 나면 점심까지 배가 덜 고프다는 느낌 받으신 적 있으신가요? 그게 바로 섬유질과 펙틴이 주는 포만감입니다. 베리류는 냉동 제품도 좋습니다. 아침 무가당 요거트에 블루베리 반 컵, 견과 5알과 함께 드세요. 사과는 중간 크기 한 개를 점심이나 저녁 식사 직전에 천천히 씹으세요. 토마토는 매일 방울토마토 10개 또는 중간 토마토 2개를 올리브유 한 스푼에 살짝 볶아 드세요. 아보카도는 이틀에 한 번, 반 개씩 두부나 달걀과 함께 드세요. 아보카도와 토마토는 칼륨이 많으니 만성 콩팥병 4기 이상이시면 의료진과 상의 후 조절하세요. 사과와 배는 산이 있어 역류성 식도염이 심하신 분은 소량씩 시작하세요. 이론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제 실제 환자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과일 하나를 바꿨을 뿐인데 삶 전체가 달라진 분입니다. 제 환자의 이야기를 들려드릴 거. 포도 대신 블루베리, 그 선택이 눈을 살렸습니다. 작년 2월 진료실 문을 열고 들어온 정수남님은 68살, 당뇨 진단 10년 차였습니다.
키는 165cm, 체중은 72kg으로 복부비만이 있었고 당화혈색소는 8.3이었습니다. 그런데 더 심각한 건 안과 검진 결과였습니다. 당뇨 망막병증 초기 소견이 보였고 안과 선생님이 지금 혈당 안 잡으면 3년 내 실명 위험이라고 경고했다는 겁니다. 수남님은 떨리는 손으로 식사일지를 꺼냈습니다. 일지를 펼치는 순간 저는 한숨이 나왔습니다. 아침 바나나 1개, 오전 간식 샤인머스켓 15알, 점심 후 곶감 1개, 저녁 수박 2조각. 매일 반복이었습니다. 선생님, 과일은 건강식품 아닌가요? 텔레비전에서 항산화에 좋다고 하던데요. 수남님의 목소리에는 혼란이 가득했습니다. 저는 천천히 설명했습니다. 과일 자체는 좋습니다. 하지만 수남님이 드시는 과일은 모두 당 폭탄이에요. 특히 포도랑 곶감, 이건 지금 수남님 눈에 독입니다. 저는 수남님과 정확한 계약을 했습니다. 첫째, 샤인머스켓과 곶감은 한 달간 완전히 끊기. 둘째, 바나나는 작은 것 반 개로 줄이고 아침 식사 직후에만. 셋째, 수박은 일주일에 2번, 주먹 크기 한 조각만 점심 후에. 대신 매일 아침 블루베리 반 컵을 무가당 그릭 요거트와 함께, 점심에는 방울토마토 10개를 올리브유에 살짝 볶아서, 저녁에는 사과 반 개를 식사 10분 전에 천천히 씹어 먹기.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매 식후 1시간 혈당을 일주일간 재서 오기. 일주일 뒤 수남님은 공책을 펼쳐 보이며 말했습니다. 선생님, 신기해요. 블루베리 먹은 날은 혈당이 130도 안 넘는데 예전에 포도 먹던 날 기록 보니까 180까지 올랐어요. 2주 뒤 체중이 1kg 빠졌습니다. 4주 뒤 당화혈색소를 재러 갔더니 7.8로 떨어졌습니다. 8주 뒤 안과 재검에서 망막 출혈이 더 이상 진행하지 않았다는 소견이 나왔습니다. 석 달째 되던 날 수남님은 진료실에 들어오시며 웃었습니다. 선생님, 아내가 그러는데 제 얼굴이 밝아졌대요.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고 오후에 졸음도 안 와요. 저는 그날 수남님께 작은 메모를 건넸습니다. 포도 대신 블루베리, 곶감 대신 사과. 이 선택이 당신의 눈을 살렸습니다. 수남님은 그 메모를 지갑에 넣으며 말했습니다. 선생님, 전 과일이 문제인 줄 알고 아예 끊을까 생각했어요. 근데 바꾸는 거였네요. 끊는 게 아니라. 그날 저는 진료 기록 끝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환자에게 필요한 건 금지가 아니라 선택지였다. 수남님은 지금도 석 달마다 오십니다. 당화혈색소는 6점대를 유지하고 망막은 더 이상 나빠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매번 오실 때마다 블루베리 이야기를 하십니다. 제 눈을 살린 과일이라고. 저의 가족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제 어머니는 평생 건강하신 분이었습니다. 담배도 술도 안 하셨고 매일 아침 산책을 거르지 않으셨죠. 그런데 70세가 넘으면서 한 가지 습관이 생겼습니다. 아침마다 과일 주스를 직접 갈아 드시는 것. 착즙기 샀다며 자랑하시던 어머니는 오렌지 3개, 사과 2개, 당근 1개를 한꺼번에 갈아 600ml 텀블러에 담아 드셨습니다. 이게 비타민 폭탄이래 하시며 건강 프로그램 이야기를 하셨죠. 저는 내분비내과 의사였지만 어머니 앞에서는 그냥 딸이었습니다. 엄마, 주스보다 그냥 과일 드세요 했지만 씹기 힘들어 이게 편해 하시며 넘기셨습니다. 그렇게 2년이 흘렀습니다. 어느 날 새벽 아버지 전화가 왔습니다. 엄마가 말을 못해. 응급실로 달려갔을 때 CT 사진에는 좌측 중대 뇌동맥 영역에 급성 뇌경색이 보였습니다. 다행히 골든타임 내에 혈전용해제를 쓸 수 있었고 언어장애는 2주 만에 회복되었습니다. 퇴원 후 검사 결과를 보며 저는 손이 떨렸습니다. 당화혈색소 6.8, 당뇨 전 단계, 중성지방 240, 복부 초음파에서 중등도 지방간. 어머니는 당뇨도 고혈압도 아니셨는데 어떻게 뇌경색이 왔을까요? 식사일지를 다시 보니 답이 있었습니다. 매일 아침 주스 600ml, 여기에 당질이 70g 이상 들어 있었습니다. 이것이 2년간 매일 반복되며 인슐린 저항성을 키우고 중성지방을 쌓고 혈관을 망가뜨린 겁니다. 저는 어머니와 새로운 약속을 했습니다. 착즙기는 다락으로, 대신 아침마다 제가 사과 반 개를 깎아드리겠다고, 점심에는 방울토마토 10개를 준비해 드리고 저녁에는 블루베리 한 줌을 요거트에 섞어 드리겠다고. 어머니는 처음엔 그게 무슨 차이냐고 하셨지만 한 달 뒤 혈당을 재보고 놀라셨습니다. 공복 혈당이 110에서 98로 내려왔거든요. 석 달 뒤 당화혈색소는 5.9, 중성지방은 160으로 떨어졌습니다. 지방간 수치도 개선되었습니다. 어머니는 그제야 말씀하셨습니다. 주스 마실 땐 몰랐는데 지금 보니까 항상 배가 고팠던 것 같아. 지금은 사과 한 조각으로도 배가 차. 저는 그날 깨달았습니다. 사랑한다면서 제대로 알려드리지 못했던 제 불찰을. 주스는 편리했지만 어머니의 혈관을 조금씩 막고 있었습니다. 지금 어머니는 75, 재발 없이 건강하십니다. 매일 아침 저는 어머니께 사과를 깎아드리고 어머니는 천천히 씹으며 드십니다.
그 시간이 우리의 새로운 의식이 되었습니다. 착즙기는 다락에 그대로 있습니다. 다시는 꺼내지 않기로 했으니까요. 오늘부터 실천하는 과일 사용 설명서입니다. 과일은 도구입니다. 잘 쓰면 약이 되고 잘못 쓰면 독이 됩니다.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종류 선택. 둘째, 양 조절. 셋째, 타이밍 설정. 이 세 가지만 지키면 당뇨가 있어도 60대가 넘어도 과일은 여러분의 편입니다. 대한당뇨병학회 권고안을 기반으로 한 실전 가이드는 이렇습니다. 하루 과일 총량은 신선한 통과일 기준 약 150에서 200g, 대략 주먹 하나 분량입니다. 이를 한 번에 먹기보다 아침, 점심, 저녁 중 한두 끼에 나눠 드세요. 그리고 반드시 식사와 함께 또는 식후 30분 이내. 공복에는 절대 금물입니다. 일주일 과일 플랜입니다. 월요일 아침 블루베리 반 컵, 무가당 요거트, 호두 5알, 점심 후 방울토마토 10개. 화요일 점심 전 사과 반 개 천천히 씹기, 저녁 아보카도 4분의 1을 달걀 프라이와 함께. 수요일 아침 딸기 5개, 두부 반모, 점심 후 배 4분의 1. 목요일 점심 전 사과 반 개, 저녁 방울토마토 10개를 올리브유에 볶아서. 금요일 아침 블루베리 반 컵, 무가당 두유, 저녁 아보카도 4분의 1을 샐러드에. 토요일 점심 후 키위 1개, 저녁 토마토 중간 크기 1개. 일요일 아침 사과 반 개, 점심 후 수박 주먹 크기 한 조각. 여름 한정입니다. 주의사항으로 만성 콩팥병 3기 이상 바나나, 키위, 아보카도, 토마토는 일주일에 두세 회로 제한하고 혈액 검사로 칼륨 수치 확인하세요. 와파린 복용 중 비타민 K 함량이 일정하게 유지되도록 과일 종류를 갑자기 바꾸지 마세요. 역류성 식도염, 신과일 오렌지, 자몽, 파인애플은 소량씩 시작하고 공복에는 피하세요. 틀니 사용자 말린 과일은 틀니에 끼고 잇몸을 다치게 함으로 피하고 무른 과일 위주로 드세요. 공감 질문. 지금 냉장고 과일 칸을 열어보세요. 거기 뭐가 있나요? 오늘 배운 대로 하나씩 분류해 보시겠어요? 여기까지 함께 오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마지막 정리로 넘어가겠습니다. 우리는 오늘 6개의 챕터를 걸으며 과일에 대한 모든 오해와 진실을 풀었습니다. 60대 이후 우리 몸은 젊을 때와 다릅니다. 췌장은 지치고 신장은 느려지고 근육은 줄어듭니다. 그래서 똑같은 과일도 다르게 작동합니다. 말린 과일, 과일 주스, 바나나 과다, 고당도, 과일 대량 섭취, 이 네 가지는 이제 경계해야 합니다.
반대로 베리류, 사과, 토마토, 아보카도 이 네 가지는 매일의 습관으로 들여도 좋습니다. 환자 정수남님은 포도를 블루베리로 바꿨을 뿐인데 눈을 지켰습니다. 제 어머니는 주스를 통과일로 바꿨을 뿐인데 뇌경색 재발 없이 건강하십니다. 바꾼 건 단 하나, 과일의 사용법이었습니다. 금지가 아니라 선택이었고 포기가 아니라 조정이었습니다. 저는 35년간 진료실에서 수많은 어르신을 만났습니다. 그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질문이 있습니다. 선생님, 그럼 뭘 먹어야 돼요? 저는 언제나 똑같이 답합니다. 먹지 말아야 할 것보다 먹어도 되는 방법을 먼저 찾으세요. 과일은 자연이 준 선물입니다. 다만 사용 설명서를 읽지 않고 쓰면 고장 나는 것뿐입니다. 오늘 저녁 냉장고를 열고 과일을 꺼내기 전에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째, 이게 치명적 과일 네 가지에 속하나? 둘째, 양은 주먹 하나 분량 이하인가? 셋째, 지금 식사 직후인가? 이 세 가지 질문에 답하면 여러분은 이미 과일의 주인입니다. 혹시 오늘 배운 내용이 어렵게 느껴지신다면 괜찮습니다. 한 번에 다 바꿀 필요 없습니다. 내일부터 단 하나만 바꿔보세요. 아침 주스를 사과 반 개로, 저녁 곶감을 블루베리 한 줌으로. 그 작은 변화가 석 달 뒤 혈당 수치로, 6개월 뒤 혈압 수치로, 1년 뒤 혈관 나이로 돌아옵니다. 저는 그 변화를 수백 번 목격했습니다. 이제 여러분 차례입니다. 내일 저녁부터 작은 습관 하나만 바꿔보세요. 그 변화가 여러분의 노후 건강을 완전히 달라지게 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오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개인적인 상황에 맞는 조언이 필요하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직접 하나하나 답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어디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지도 알려주세요. 병실인지 안방인지 출근길 지하철인지 여러분의 이야기가 궁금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주변에 혈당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이 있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정확한 정보 하나가 누군가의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저는 최영희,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